안녕하세요. 엄마약방의 현고은 약사입니다. 대한민국의 모든 엄마들이 히어로가 되는 그날까지 엄마약방이 함께합니다. 제가요, 이렇게 나이가 드니까 뭐 기미도 좀 올라오는 것 같고 피부도 잡티도 좀 생기는 것 같고, 그래서 보다 보니까 이렇게 약국에 피부 꿀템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 중에서 특히 유명한 제품이 피디알엔 성분이 들어가 있는 리쥬비넥스라는 연고가 있었는데요. 사실 이 리쥬비넥스가 원료 이슈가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품절이 잦아서 들어오면 바로 바로 나가는 아이템인데, 어, 그래서 보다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바로 이 리쥬올이라는 제품인데요. 의약품은 아니고 화장품으로 나와 있습니다. 자, 피디알엔이라는 것 자체가요, 세포를 재생하고 항염작용이 있어서 음, 실제로 리쥬비넥스는 피부 아이템이 아니라 이렇게 상처가 심하게 난 부분, 그 리쥬비넥스를 발라서 상처를 좀 회복시키고 피부를 리모델링하는 효과로, 그런 목적으로 약으로 나온 제품이었는데요. 근데 이게 의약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하는 것도 좀 어렵고 그런 부분이 있었죠. 자, 그래서 이 리쥬올은요, 화장품으로 나왔습니다. 하지만 이 피디알엔이라는 성분 자체가요, 이렇게 그 고순도의 제품을 사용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의약품 레벨의 피디알엔을 쓰시는 게 좋은데, 제가 찾아보니까 이 리쥬올은 의약품 레벨의 피디알엔 원료를 사용하더라고요. 강원도에서 나오는 국내산 피디알엔 원료이고 의약품과 동일한 수준의 그런 원료이지만 화장품으로 만들었다. 그렇기 때문에 의약품과 거의 유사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 그런데요, 보통 약이라든지 화장품 이런 거 보통 진한 거 많이 찾으시잖아요. 그런데 이 피디알엔 같은 경우에는요, 오히려 진할수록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피디알엔 성분은요, 진피에서는 십 피피엠 정도 있었을 때 효과가 잘, 제일 좋게 흡수가 되고요. 표피에서는 오에서 십 피피엠 일 때 흡수율이 더 좋았습니다. 되려 표피에서는요, 오십 피피엠 이상 고농도로 갔을 때 흡수율이 떨어졌습니다. 자, 그래서요, 고분자라는 피디알엔의 특성과 이런 침투율을 따져봤을 때, 또 표피에서 오에서 십 피피엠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, 이 제품은요, 약 육백칠십에서 천삼백삼십 피피엠 정도로 맞춰져 있는 게 피부에서도 안전하면서 충분한 흡수율을 가지면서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요, 어, 이게 천이백? 왜 천이백이지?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오히려 만, 이만 이렇게 갔을 때보다 천이백일 때 흡수율도 높으면서 피부 속으로 침투를 더 잘한다라는 연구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런 것까지도 맞춰서 기획된 제품이 리쥬올이구나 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리쥬올 제품은요, 살짝 겔 타입입니다. 그래서 겔 타입 자체가요, 연고나 크림보다는 피부의 침투력은 더 좋고 흡수력이 좋아집니다. 또 마지막에 약간 실키하게 파우더리한 마, 그 마무리가 돼서 피부가 좀 기름지신 분들도 좀 파우더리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.
의약품 레벨의 고순도 저분자 피디알엔에 히알루론산과 콜라겐까지 들어가 있어서 어, 활용하시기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피부 전체에 이 리쥬올을 발라주고요. 그 중에서도 좀 고민이 되는 부분이다 라고 하는 부분, 그 부분에는요, 리쥬비넥스를 스파성으로 활용을 해주니까 어, 훨씬 더 조-, 효과가 잘 나타나더라고요. 그래서 토너를 사용을 하시고 나서 리쥬올을 발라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토너는요, 약산성 토너를 사용을 해주시면 효과를 더 높일 수 있고요. 리쥬올을 바른 다음에 뭐 덱스판테놀 성분이라든지 이렇게 피부 장벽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더 발라주신다거나, 요즘에 home care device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이런 home care device를 가지고 같이 활용을 해주시면은요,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